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CR에서 작은 파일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2배 확대하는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엔 로우 파일을 Camera Raw에서 인공지능에 의해서 노이즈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방법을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그 같은 툴에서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먼저 사진을 몇 장을 불러가서 이것을 하나하나 해보면서 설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좀 여러 가지 사진을 한번 선택을 해서 ACR로 이렇게 갑니다. 자, ACR을 이렇게 불러왔는데, 지금 좀 전에 불러오기 직전에 그 썸네일을 본 화면은 브릿지입니다. 브릿지에서 ACR로 이렇게 들어온 것이고, 포토샵에서 필터에서 ACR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들어오면은 포토샵에서 필터로 들어오는 ACR과 브릿지에서 들어오는 ACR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denoise라고 하는 이러한 창이 활성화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 크롭이라고 하는 이것이 활성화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 몇 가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브릿지에서 ACR로 들어와야 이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포토샵에서 ACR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 작업을 할 수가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로우 파일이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로우 파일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여기 세부라고 있죠. 디테일입니다. 영어 버전은 세부에서 denoise라고 하는 노이즈 축소, 이것이 창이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요 때 이제 지난번에 보여준 것이 여기서 이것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서 노이즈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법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노이즈를 제거하고 있죠. 지금 이것이 끝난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이즈가 완전하게, 거의 완전하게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는데, 같은 툴이라고 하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는 노이즈를 하지 않고 슈퍼 해상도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슈퍼 해상도 향상됨, 이건 미리 보기 창이 이렇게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서는 체크하지 않아도 디테일이 향상된다라고 하는 거, 여기서 이것은 먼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그 창이 안 보이는데 요 JPG 파일 갖고 한번 볼게요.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향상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디테일 향상을 적용하지 않고도 적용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슈퍼 해상도. 그래서 이 사진을 지금 가로 세로를 두 개로 확장할 수 있다고 하는 얘기죠. 요 사이즈가 요게 두 배예요. 이렇게. 여기도 두 배 이렇게. 그러면 가로 세로 사이즈가 두 배로 확장이 되면은 전체는 어떻게 되냐? 4배의 픽셀이 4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이 일반적인 사진을 픽셀을 보충하지 않고 이것을 확대하게 되면은 픽셀이 커져서 사진을 크게 확대하게 되면 옆에 각이 지게 이렇게 보이게 되죠. 이것은 이제 인공지능에 의해서 픽셀을 보충하면서 가로 사이즈, 세로 사이즈를 두 배로 확장하는 거죠. 자, 요 사진을 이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면은 요 가로 사이즈가 지금 586이네요. 586. 그럼 두 배 하게 되면 586의 두 배는 1000 얼마가 되나요? 586 곱하기 2를 하게 되면은 1172 픽셀이네요. 1172 픽셀. 이제 여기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노이즈 파일 여기서 아까는 요 로우 파일에서는 이것이 활성화가 되는데 JPG 파일에서는 활성화되지 않아요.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노이즈 제거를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이 노이즈 제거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로우 파일만 해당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로우 파일만 여기서 거의 완벽하게 노이즈를 제거할 수 있다 그랬는데, 이 시간에는 슈퍼 해상도라고 하는 요거는 로우 파일도 할 수 있고 TIFF 파일이나 JPG 파일도 할 수가 있어요. 대신 여기서는 denoise, 노이즈 축소창이 활성화되지 않는다고 하는 거. 그러면은 이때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썸네일에서나, 자, 요 JPG 파일로 갑니다. 이때는 썸네일에서나 사진에서 이미지에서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향상이라고 하는 창이 뜨게 돼요. 여기서 열게 되면은 여기서 denoise 창과 같은 겁니다. 오늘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디테일 향상을 적용하지 않고도 적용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가로 사이즈, 세로 사이즈가 두 배로 확장이 되면서 디테일을 향상시키고 있다는 얘기죠. 디테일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픽셀을 보충해야 돼요. 그래서 가로 두 배, 세로 두 배 하게 되면은 전체 픽셀은 몇 픽셀? 4배로 확장이 된다는 얘기죠. 소요되는 시간이 여기 표시가 됩니다. 1초가 되네요. 자, 향상을 하게 되면은 DNG 파일로 여기 하나 여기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
안 뜨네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향상 누른 다음에 자, 다시 향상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열렸네요. DNG 파일이 열렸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즈는 아까 586이라고 그랬죠. 가로 사이즈가. 근데 1172 사이즈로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요 아래 보면은 1172, 요거는 586이죠. 이것은 화면 맞게 지금 보고 있는데 이것을 100% 사진으로 볼게요. 요게 100% 사진입니다. 자, 확장이 된 거 요것이 100% 사진입니다. 자, 요거 디테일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100%, 100%인데 100% 확장에서도 이러한 디테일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나 있다고 하는 거. 이제 아이 사진을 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JPG 파일이에요. JPG 파일인데 여기서 다 이것을 확장할 수도 있는데 한번 크롭을 해볼게요. 크롭을 해서 여기서 자, 이렇게 지금 여권 사진처럼 이렇게 사진을 크롭을 했어요. 크롭을 했더니 지금 이게 화면 맞게 보니까 이 선이 지금 사진이 작은 사진을 크롭해서 크게 보니까 이렇게 전부 다 요 선이 지금 픽셀이 다 드러나 보이죠. 자, 요것을 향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AI에서 향상 2배로 하면은 훨씬 요거보다 낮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향상 하니까 자, 디테일 향상을 적용하지 않고도 적용됩니다. 해서 요 안에 미리 보기가 되어 있는데 요것과 여기 엄청난 차이가 나죠. 지금 이렇게 요 부분인데 요 부분과 차이가 나죠. 시간이 1초 걸려서 향상을 해볼게요. 향상 했습니다. 자, 요 사진이 아주 좀 깔끔해졌죠. 아까는 픽셀이 이런 데가 다 드러나 보였는데 지금도 보이긴 하지만은 훨씬 좋아졌다고 하는 거. 그러나 여기서 2배로 다시 키울 수 있냐? 이것은 안 됩니다. 한 번만 됩니다. 크롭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작업하기 어려워서 2배로 확장을 해서 할 수 있다 하는 거. 자, 이 꼬마 사진을 한번 더 볼게요. 자, 요 사진은 좀 300 픽셀 인치네요. 그래서 요거 좀 아주 화질이 좀 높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크롭을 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크롭을 해도 이 사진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데, 자, 크롭을 했습니다. 역시나 지금 픽셀이 높아서 요가 지금 선이 아주 예쁘죠. 그러나 가로 사이즈가 380 사이즈, 작은 사이즈요. 그래서 이것을 100%로 보게 되면 요게 100% 사진이에요. 이 사진을 이번에는 썸네일에 마우스를 넣고 우클릭을 해서 향상 창을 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었어요. 자, 디테일 향상을 적용이 않고 적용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시간은 1초가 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향상에서 2배로 켜졌습니다. DNG 파일이 하나 저장이 되어 있죠. 요것을 100%로 보면은 요만한 사진이네요. 아주 깔끔한 사진이 되어 있습니다. 요 사진을 볼게요. 100% 요 사진이에요. 요 사진이 이렇게 2배로 확장이 된 거죠. 이번에는 로우 파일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큰 사진이에요. 아주 이것은 원본 사진 D800이라고 하는 사진으로 찍은 사진이라 가로 사이즈가 지금 엄청 큰 사진인데, 여기서 요 부분만, 요 부분 꽃만 크롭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꽃만 이렇게 크롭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더 한번 줄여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크롭을 하겠습니다. 크롭. 자, 디테일은 이것은 로우 파일이기 때문에 denoise, 영문 발음은 denoise인데 여기서는 노이즈 축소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이 활성화가 되죠. 여기서 들어가서 바로 노이즈를 제거할 수 있다. 여기서는 denoise 창을 열었기 때문에 바로 노이즈 축소가 돼서 지금 미리 보여주고 있는데 아주 깔끔하게 노이즈를 제거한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는 지난 시간에 한 내용이에요. 여기서는 지금 이것을 다시 크롭을 푼 다음에 슈퍼 해상도 2배로 키우려고 하는 걸 하기 때문에 871이네요. 지금 가로 사이즈가 871을 향상을 시키는 거예요. 2배로. 시간은 25초가 향상이 된다. 25초가 걸리네요. 요 진행창은 여기도 볼 수가 있고 요 썸네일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죠. 25초간 이것을 인공지능에 의해서 2배로 확장을 하고 있다. 자, 요 DNG 파일이 하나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좀 요것보다 요 사진이 훨씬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지금 눈으로 보기에. 여러분들은 한번 작은 모니터나 핸드폰으로 보면은 표가 안 날 수 있는데 지금 보기에 아주 현저하게 여기서는 노이즈도 더 많고 더 많고 또 디테일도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두 배의 확장하신 노이즈가 조금 줄었고 디테일이 더 살아있다고 하는 거. 100%로 볼게요. 100%. 자, 이 확장된 사진이에요. 자, 아까 요 사이즈가, 가로 사이즈가 871이라고 했는데 이게 28에 16, 1743으로 확장이 픽셀이 늘어났습니다. 100%, 요게 100% 사진입니다. 그런데 노이즈가 많이 보이네요. 자, 요 사진 100%로 보는 거예요. 요게 100%입니다. 노이즈 많이 보이죠? 자, 참고로 여기서 두 배 향상을 하는데 자동으로 디테일을 향상시킨다고 했습니다. 인공지능이죠. 그런데 여기서 노이즈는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로우 파일이라 할지라도 노이즈는 완전하게 제거가 되지 않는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노이즈를 제거하던 향상을 시키던 둘 중에 하나는 할 수가 있습니다. 노이즈를 제거를 하게 되면은 이 두 배 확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로우 파일을 거의 완벽하게 노이즈를 제거할 수 있는 창이 여기라고 하는 거. 그러나 여기서 향상을 하게 되면은 두 배 확장을 하게 되면 노이즈는 아까 화면으로 볼 때 조금은 준 것 같지만은 그 완벽한 노이즈 제거는 되지 않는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이 사진도 로우 파일로 진짜 아주 큰 사진이에요. 아침 일찍 찍은 사진. 여기서 물론 노이즈도 있습니다. 이것은 아침에 ISO는 높이지 않고 장시간 촬영을 한 그러한 사진이고 F가 11이네요. 이런 사진을 두 배로 확장을 하고 싶다 하면은 그대로 확장이 가능해요. 자, 여기서는 노이즈 축소로 창을 누르지 않고 여기다가 썸네일 아니고 직접 이미지에 우클릭을 해서 향상창을 열겠습니다. 그러면은 슈퍼 해상도가 떠요. 아니고 여기서 노이즈 축소를 하게 되면은 아까처럼 창은 같지만은 노이즈 제거 창이 먼저 뜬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다 우클릭을 하고 향상창을 열게 되면은 슈퍼 해상 이렇게 두 배 향상이 되고, 여기서도 디테일 향상을 적용하지 않고 적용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25초 소요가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25초 걸려서 향상을 해볼게요. 8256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죠. 이것을 25초에 걸려서 디테일을 살리면서 두 배로 확장하는 겁니다. 자, 진행창이 여기 보이죠? 진행창 두 배로 확장이 됐네요. 지금 여기 하나 저장이 됐는데 지금 저장된 창을 보고 있습니다. 자, 8256 픽셀이 가로 사이즈가 16,512 픽셀로 늘어났습니다. 엄청 큰 사진이죠. 이 사진은 굉장히 큰 사진입니다. 이렇게 두 배로 100%를 볼게요. 자, 이게 100%입니다. 100%.
아주 노이즈 같은 것도 아주 다 거의 보이죠? 자, 요 사진의 100%, 100%를 보겠습니다. 요게 100%인데 지금 요 부분 아까 봤나요? 같은데 요 부분이네요. 자, 요 부분, 요 100%, 100%, 100%, 100%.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향상할 때는 디테일은 인공지능에 의해서 향상되지만은 노이즈는 제거하지 않는다. 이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사진을 가지고 카메라 로우에서 쉽게 두 배로 확장하는 방법에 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